사사기 6장 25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기드온은 그의 하인 가운데 10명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족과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낮에 하지 않고 밤에 했습니다. 누군가와 결혼하는 것은 과거를 말끔히 정리하겠다는 결정이고, 하나님을 믿기로 결정하는 것은 영적인 호적 정리를 말끔히 하겠다는 결단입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의 결단을 시험합니다. 집에 바알 제단을 허물고 아세라 신상을 없애는 것이 첫 미션이고, 하나님의 제단을 새로 세우는 것이 다음 미션입니다. 기드온이 하나님께 하나님의 증거를 요구했고 하나님이 들어주셨습니다. 이번에는 기드온 차례입니다. 어떤 우상도 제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그러나 가족이 두렵고 이웃도 두렵습니다. 끙끙 앓다가 한밤에 일을 벌입니다. 하나님이 명령한 일은 어쨌건 하기는 해야 하고 늦더라도 마쳐야 합니다. 알고 보니 기드온 집이 꽤 큰 집입니다. 제물로 끌고 갈 숫소 2마리도 있고 동행할 하인도 10명이나 있습니다. 마치 비밀 결사대처럼 움직입니다. 한밤중에 바알 제단이 헐렸고 아세라 신상은 땔감나무로 쪼개졌고 하나님의 제단이 들어섰고 새 제단에는 이런 어린 숫소가 번제물로 드려졌습니다. 아침에 이 모든 것이 드러나자 난리가 납니다. 결국 기드온을 찾아냈고 그를 죽이려고 소란을 피웁니다. 일그러진 이스라엘 백성과 종교의 얼굴입니다. 우상의 제단을 부수고 여호와의 제단을 쌓은 기드온을 향해 분노하는 사람들의 고성이 들립니다. 예수님께도 그랬습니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평생 처음 하나님께 어렵사리 순종했다가 기드온은 죽을 뻔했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순종한다고 다 형통하지 않습니다. 때로 더 자주 고난을 겪습니다. 아버지 요아스가 마음을 정하고 아들을 감쌉니다. 바알이 신이라면 무너진 제단 때문에 스스로 싸우겠죠. 왜 여러분이 바알을 변호하고 나섭니까? 얼마나 핵심이 분명합니까? 우상은 스스로 일어서지 못합니다. 사람이 세워야 서 있습니다. 사람들은 제 손으로 우상을 만들고 제 발로 그 우상에 묶입니다.
돈을 우상으로 떠받들다 돈에 묶이고 권력을 신처럼 여기다가 권력에 묶입니다. 하나님은 참 신앙의 첫 가지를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네 밖의 우상들과 네 안의 모든 우상을 허물어라. 그래서 신앙은 올인 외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